원익홀딩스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일프로입니다. 오늘 일월 십오일 목요일이고요. 자, 오늘도 원익홀딩스 종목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았다고 말씀드리면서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초가 사만 천사백오십 원으로 시작을 했고 장중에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까지 찍으면서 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다가 아 드디어 전고점을 뚫고 날아가는구나 싶으셨을 텐데 오후 들어가지고 조금씩 밀리더니 플러스 이 점 육 퍼센트인 사만 이천오백오십 원에 현재 가격 장 마감했는데요. 우리가 전일 대비해가지고 천이백 원이 올랐죠. 네, 물론 상승 마감은 기분이 좋지만 하지만 주주분들 마음속에 여전히 좀 불안함이 남아 계실 겁니다. 우리가 십이월 삼십일 날에 오십이 주 신고가 오만 육백 원을 자, 우리가 고점 대비해가지고 현 구간까지 아직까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인데요. 네, 게다가 최근 며칠 동안에 이 사만 원 초반대에서 계속해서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오늘같이 반등 주는 척 하다가 다시 삼만 원대로 내려꽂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 드시는 거 당연합니다. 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마감한 이 차트랑요, 이 수급을 뜯어봤을 때 지금은 걱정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의 구간이라는 걸 좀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요. 네, 우리가 오늘 윗꼬리가 조금 달렸는데 나쁜 신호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사만 이천 원 위쪽에 쌓여있던 매물들 있잖아요. 이 단기 매물들, 네, 아주 영리하게 소화해낸 과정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이동평균선, 이평선을 보게 됐을 때 현재 이십일선 위쪽으로 지금 딱 걸쳐져 있는데요. 오일선과 십일선, 이 골든 크로스를 만들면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서 있습니다. 이게 기술적으로 어떤 걸 의미하느냐, 이제 바닥 다지기는 끝났다, 위로 쓸 준비는 마쳤다, 이 세력의 강력한 신호라는 거죠. 자, 결론부터 아주 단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 구간 절대 매도할 자리가 아니죠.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 물량을 털리시면요, 며칠 뒤에 땅을 치고 후회할 수도 있다는 말이고요. 왜 지금 구간에서 매도하면 안 되는 건지, 앞으로 원익홀딩스가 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건지 오늘 영상 중요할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처럼 현 구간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이 분할 매수에 들어가야 되는 건지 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도 우리가 원익홀딩스가 어떻게 흘러가 줄지 좀 정확하게 짚어드리면서 우리 주주분들이 꼭 잡아 나가셔야 되는 매수 매도 타점까지 줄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고 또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요. 이 선물까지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주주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지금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 좋아요 목표수 이백 개, 댓글 목표수 삼십 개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이 많이 눌러주셔야 우리 원익홀딩스 개인 투자분들이 그만큼 많이 제 영상을 볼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하고 구독까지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거래량을 좀 보게 되었을 때 이 주식시장에서 가격은 속일 수 있어도 이 거래량 자체는 속일 수가 없죠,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거래량을 보게 되었을 때 삼백팔십만 주가 터졌죠. 어저께 거래량을 보게 되었을 때 사백만 주였는데요. 네, 어제보다는 오늘이 조금 더 줄었죠. 자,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우리가 지난 일월 십삼일 날 십사 퍼센트의 장대바리 양봉이 나왔던 이날, 이때 보시면 거래량 얼마예요? 자, 보게 되면은 구백만 주가 넘었죠. 이날 이후로 우리가 이틀 동안 조정을 좀 받으면서 거래량이 급감했잖아요. 그럼 이게 어떤 뜻일까요? 주가가 빠졌었는데 거래량 자체가 줄어든다? 이거 현재 원익홀딩스 주포가 물량들을 안 팔았다는 건데요. 만약에 이 오만 원 고점에서 원익홀딩스 고점, 이 세력들이 다 털고 나갔다면요, 하락할 때 거래량 자체가 터지면서 투매 물량이 나왔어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거래량이 줄면서 주가는 빠졌다라고 보시면 이거는 단순히 개인들의 실망 매물만 나왔다라는 증거이겠죠. 자, 이처럼 오늘 보시면 거래량이 살짝 늘어나면서 양봉을 좀 뽑아냈는데, 자, 이거는 어디죠? 이 사만 이천 원대 부근에 이쪽 구간에 물려있던 개인들의 이 본전 심리 물량들을요, 이 세력들이 팔아줬다는 뜻이에요. 자, 소위 말하는 매물 소화 과정이 정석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매물을 받아 먹으면서 에너지를 현재 비축하고 있는 단계이다. 우리가 오늘 윗꼬리 달렸던 것도요, 이 사만 삼천 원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야, 본전 왔다, 야, 본전 왔으니까 물량 던져버리자 하는 매물 자체가 쏟아지잖아요. 야, 세력들은 그걸 비싸게 다 사주지 않죠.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서 야, 너네 물량 안 팔 거야? 그럼 떨어뜨린다? 이러면서 겁을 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개미들이 알아서 물량 자체를 던진다고요. 자, 그러면 그거를 밑에서 받아먹는 건데, 오늘 캔들 자체가 바로 그런 영리한 매집 캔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처럼 오늘 나온 캔들은 당연한 캔들이었고, 이 매물대들을 소화하기 위한 개인들의 물량들을 이 세력들이 팔아줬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수급을 좀 보게 되었을 때 외국인이 칠만 오천 주, 기관계가 삼만 구천 주 매수 물량이 들어왔는데요. 야, 일 퍼센트야, 이 외국인이 칠만 오천 주 샀다는데 정작 매수 창구에 이 제이피모간 서울이 안 보이네? 이런 질문을 오늘 제가 받았었는데, 자, 우리가 증권사 흐름을 좀 보시면요, 이 제이피모간 서울, 모건스탠리, 이 외국계의 주포 세력들이잖아요. 매수량이 무려 이백사십만 주, 모건스탠리는 구십칠만 주인데요. 이 외국계 창구에서만 거의 최근 한 달 동안 이 삼백만 주 넘는 물량들을 매집했었는데, 자, 우리가 당일 흐름으로 좀 보자고요.
매수 쪽이나 매도 쪽을 보게 되었을 때도 주포 세력인 제이피모건과 이 모건스탠리 보이지가 않고 있죠. 지난 이십 일 동안 매집했던 이 삼백만 주를 매집했던 이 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가 아직까지 오늘도 매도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홀딩을 좀 유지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 주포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바닥권 이 삼만 원대에서 이 사만 원, 이 초반대에서 물량을 충분하게 채웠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는요, 이 주포 세력들이 굳이 본인들을 돈 써가지고 더 비싸게 살 필요가 없죠. 이 개미들이나 국내 기관들이 알아서 올려주니까요. 그냥 지켜만 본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건데, 주포들은 물량을 털지 않았다. 그들이 삼백만 주를 이 시장에 던지려고 하면요, 오늘 같은 거래량 자체가 천만 주 이상이 터지면서 아래꼬리 양봉 캔들이 아닌 장대 음봉이 나왔었겠죠. 근데 안 나왔잖아요. 오히려 물량을 꽉 쥐고 잠가버렸습니다. 현재 원익홀딩스의 주포 세력들이 물량을 쥐고 있고 안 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매도할 게 아니죠. 원익홀딩스 구독자분들 나중에 오만 원, 뭐 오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면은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거잖아요. 그만큼 현 구간 매도 금지라는 거겠죠. 자, 우리가 프로그램 매매를 좀 보시면요, 우리가 장 시작했을 때 구만 주 가까이 프로그램 매도 물량들이 나오다가 조금씩 이 프로그램 매도 물량들을 줄어가면서 우리 오늘 장마감 어떻게 했죠? 팔십사만 주 매수 물량이 나오면서 순매수가 십삼만 주인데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 장 초반에 이 개인들이 물량을 털어내려고 일부러 이 프로그램을 눌렀다가 이 개인들이 물량을 뱉어내니까 이거를 싹 다 받아 먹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거죠. 네, 전형적인 개미 털기 후에 이 매집 패턴인데요. 우리가 차트를 좀 기술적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저가가 얼마였어요? 사만 사백 원이었잖아요. 이 정확하게, 아이고, 이거 좀 치울게요. 우리가 정확하게 이 오일선을 지지를 받고 올라왔죠? 그리고 종가는 이 사만 이천오백오십 원, 이 이십일선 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한 점으로 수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이제 이평선 수렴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 수렴 끝에는 어떤 게 있죠? 이 발산이 있죠. 위로든 아래로든 좀 강하게 튀어나간다라는 건데, 우리가 지금 수급과 재료를 봤을 때 지금 패턴 자체는 좀 전형적인 이 N자형 상승 패턴인데요. 네, 일자로 상승이 나왔을 때 눌림을 한번 주고요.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상승을 준비하는 구간이죠. 이 N자형 패턴이 나오게 됐을 때는 전고점 오만 육백 원을 그냥 지나가는 전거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올라가는 추세에서 이 오만 육백 원을 더 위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다음으로 이 공매도랑 이 대차 거래를 좀 같이 보실 건데요. 우리가 어저께 일월 십사일 날 보시면요. 체결 수량이 이만 오천 주, 상한은 구천 주로 체결 자체가 조금 더 많긴 했습니다만 우리가 금액으로 보게 되었을 때 십이월 말 아직까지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 중요한 거는 바로 공매도인데요. 현재 공매도의 매매 비중이 영 점 오 퍼센트이죠. 이게 거래대금으로 치면은 한 팔억 원 수준인데요. 오늘 거래대금 자체가 구백억이 터졌는데 공매도가 팔억이다. 네, 사실상 공매도의 세력들은요, 지금 손을 놓고 있다라는 건데, 네, 원익홀딩스 이거 현재 기세가 너무 세다. 이 반도체 업황도 살아나는데, 자, 여기에서 숏을 더 쳤다가는 다 죽는다. 이렇게 판단하고 공격을 현재 멈췄다라는 거예요. 네, 오히려 주가가 이 사만 오천 원 이 가격을 넘는 순간에 기존에 공매도를 쳤던 이 세력들이 이 손실을 막으려고 좀 급하게 되살려고 하는 이 숏 커버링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 말은 즉 이 매수세가 이 매수세를 부르고 있는 이 슈팅 구간, 그게 현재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이 차 파동이라는 거죠. 자, 우리가 현재 기술적 분석과 이 수급 자체는 완벽하잖아요. 원익홀딩스가 앞으로 왜 더 올라야 되냐, 이 모멘텀을 좀 같이 볼 건데, 지금 우리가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가 어디죠, 여러분들? 바로 반도체잖아요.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달에 전 세계가 on-device의 에이아이와 이 에이치비엠을 전쟁 중입니다. 삼성전자 없이 이 설비 투자를 늘리고 있는데요. 자, 원익홀딩스는 뭐냐? 원익그룹 지주사로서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큐엔씨, 원익 피엔이 등 핵심 반도체, 장비, 소재 이런 자회사들을 좀 거느리고 있습니다. 이 자회사들이 잘 나가면요, 지주사는 당연히 따라가겠죠. 이 원익 아이피에스는요, 이 삼성전자의 핵심 장비 파트너사죠. 이천이십육 년 반도체 미세공정 투자 확대되면서 수주가 커질 수밖에 없고요. 원익 큐엔씨 같은 경우에는 이 쿼츠웨어라고 전 세계 일 등으로 알려져 있고요. 공장을 좀 돌다 보면은 이 소모품은 무조건 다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원익홀딩스 자체 사업인 티지에스 이 부분도 같이 봐야 되는데, 네, 반도체 공정가스, 네, 반도체 공정가스에 이 장치랑 이 배관을 설비하는 사업인데요. 삼성과 평택 그리고 미국의 테일러 공장 이런 좀 스케줄에 맞춰가지고 수주가 좀 쌓일 수 있다라는 구조이고, 원익홀딩스는 현재 이런 게 좀 모멘텀이라는 거죠. 지금 현재 이 피비알 자체가요 영 점 삼 배 수준인데요. 이게 현재 정부의 기업 value-up 프로그램에 좀 수혜주로 엮일 수가 있고, 지주사 저평가 해소, 자사주 소각, 좀 배당 확대 같은 이런 이슈 같은 거는 좀 올해 내내 시장에서 계속 돌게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이피모건이 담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흐름인데, 이 원익홀딩스의 주포 세력인 이 제이피모건이 저평가와 이 성장성 냄새를 좀 먼저 맡게 돼요. 이 문장 흐름 여러분들이 이해하셨다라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부터는 좀 대응이 중요한데요. 제가 앞으로 원익홀딩스 어떻게 대응을 좀 해야 될지 두 가지의 시나리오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나리오. 저는 이 시나리오를 가장 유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나리오를 칠십 퍼센트로 보고 있는데요. 오늘 프로그램 매수세가 좀 강하게 들어온 게 신호탄인 건데, 내일 시초가 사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 시작해서 장 초반에 이 사만 삼천 원 매물대를 뚫는 순간에 그때가 바로 슈팅 타임인데요. 자, 그 타이밍에 이 제이피모건이나 이 모건스탠리가 다시 한번 매수 창구에 등장하면요, 사만 오천 원, 사만 팔천 원까지 거쳐가지고 이 전고점인 오만 육백 원까지 이 다이렉트로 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구간에 들어서면요, 이 매물대가 얇아서 좀 가속도도 엄청 빠를 수밖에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매도 금지라고 좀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요. 자, 시나리오 두 번째입니다. 사만 천 원 부근에서 사만 이천오백 원까지 박스권 횡보, 확률은 삼십 퍼센트로 보고 있고요. 어떤 말이냐, 이 세력이 좀 뜸을 들일 수도 있다라는 건데, 자, 급하게 올려버리면은 이 단타 개미들이 꼬여버리니까, 자, 며칠 더 사만 이천 원이면은 이 구간이죠. 위아래로 좀 흔들어 주면서 이 개인 투자분들을, 이 개인 투자분들을 좀 진을 빼놓는 겁니다. 이게 소위 말하는 좀 기간 조정인데요. 자, 그런데 우리가 크게 걱정할 게 없는 게 이평선, 이십일선 지지가 확인되고 있는 이상 이 하락 추세로 갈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오히려 눌러주면 thank you죠. 그때 우리는 이 분할 매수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자, 이처럼 대응 전략은 좀 명확한데요. 지금 현 구간 사만 이천 원대라고 해가지고 조금 올랐으니까 팔까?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주포들이 안 나갔는데 우리가 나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개인 투자분들이 현재 지금 매도 물량을 쏟고 있는 게 이 주포들한테 매물을 그냥 떠넘겨 주는 거라고요. 자, 좀 정리해보면요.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이 데이터들 어떤 거였죠? 제이피모건과 이 제이피모건의 이 매집 물량 프로그램들이 수급으로 전환될 거. 그 다음에 이 프로그램들이 수급으로 전환한 포지션. 자, 하나 또 뭐였죠? 이 반도체의 업황 호조. 이 팩트로만 믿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런데 나는 혼자 이 장중의 대응이 정말 어렵다. 실시간적으로 이 매수매도 타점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현 구간에서 좀 매도를 하지 마시고요. 상황에 맞게끔 주주분들이 이 대응만 좀 잘하신다면 이 최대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건데요. 현재 수익권이신 주주분들은요, 우리가 다음 파동에 나왔을 때 어느 구간에서 좀 매도를 하셔야 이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지 제가 실시간적으로 이 차트 흐름, 이 수급 흐름, 거래량 자체가 터지고 있는지 안 터지고 있는지, 원익홀딩스의 주포 세력인 제이피모건과 이 모건스탠리가 매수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지 또는 매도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지 제가 정보 좀 체크한 다음에 제가 금요일날 아침부터 항상 이 원 단위의 타점을 다 무료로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 무료로 매도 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이 계신다면요, 네, 제 개인 전화번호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제 개인 전화번호고요. 여기에다가 그냥 원익홀딩스에 이 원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데, 제가 금요일 내일장이 열리고 오전부터 흐름들을 좀 파악해가지고 실시간적으로 이 얼마원에 매도하시라고 이 원 단위의 타점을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공공이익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금전적인 요구, 대가성 바라는 거 없고요. 주주분들하고 이 문자로만 소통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제 문자로 원익홀딩스 관련해가지고 문의사항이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문의라고 적어주셔가지고 뭐 평단가나 문의 내용 작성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른 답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편하신 대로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본전이시거나 좀 손실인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단 조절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에 와 있는데요. 아까 말해드렸던 이 공매도의 세력들이 다시 한번 주가를 누를 수 있는 구간이 올 수가 있는데, 이때 우린 다시 한번 더 이 추가 매수를 통해 가지고 좀 리모델링을 하셔야, 그래야 앞으로 원익홀딩스 주가가 조금 내려가더라도 계좌가 안정적으로 버틸 수가 있겠죠. 현재 본전이시거나 손실이신 주주분들도 미리 원익홀딩스에 원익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보유 비중하고 평단가 다 체크해드리면서 이것도 추가 매수 타점 이 원 단위로 다 무료로 잡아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저한테 해주셔야 할 게 있죠. 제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이거 삼 초만 누를 수 있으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지금 같은 변동성에서 대응 잘 하셔가지고 좀 안전한 수익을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원하는 사람으로서 내일 금요일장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대응 잘 하셔가지고 큰 수익 가져갔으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 초반 부분에 선물 하나 갖고 왔다라고 했었죠. 자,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만 이거 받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드리고 있는 선물인 것만큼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 선물이 어떤 선물이냐면요. 자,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주주분들께서 원하셔가지고 올해에도 이 삼 차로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이백 분까지 좀 받았었는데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올해는 좀 백 분까지만 받을 거고요. 작년에 저랑 진행하셨던 많은 주주분들 많은 수익을 달성하셨었는데요. 자, 보시면 매일 단타 종목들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십일월 달에 장이 좋았을 때 합산 수익률 삼백사십칠 퍼센트가 나타났고요. 십이월 달에는 휴장기간이 많고 장이 좋지 않았지만 칠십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번 일월 달도 꾸준하게 좀 진행하고 있고요. 네, 주주분들께 금전적 요구하는 리딩방이 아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내일 장 시작 전 주도주, 단타 종목을 두 개 이상 추천해드리고 있고, 하루에 목표 수익률도 오 퍼센트 이상으로 잡을 거고요. 월 목표 수익률도 백 퍼센트 이상으로 예상합니다. 주주분들이 부담되지 않는 이 초기 투자금 백만 원으로 시작하셔도 충분하고요. 매달 최소 백 퍼센트씩 이 복리로 목표 수익률을 늘려나간다면은 육 개월 후에는 육천사백만 원 목표 수익률이 가능한 구조로 보시면 됩니다. 육 개월 이후마다 목표 수익률 육천사백만 원으로 제가 알려드린 종목 매매하시면서 더욱더 수익을 챙기시고 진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자, 올해 주주분들은 주식을 시작하신 이유가 뭐예요? 이 월급만으로 부족하니까 만족이 안 되시고 이 근로소득 외에 진짜 수익을 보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저는 단순히 종목만 공유해주고 있는 게 아닌 확실한 종목이 나왔을 때 기다리는 기준과 그 이유, 확실한 종목의 신호까지 읽는 방법, 이 타점 잡는 방법까지 제가 타이밍까지 같이 알려드리면서 이 공부하시는 방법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단타의 핵심이자 출발점이고요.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이 번호로 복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이 소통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자, 보통 개인으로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이 잘못된 매매 또는 고점에서 물려서 좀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라고 해요. 보통 한 종목에 오랫동안 물리고 계시면요, 기회비용도 잃을 뿐더러 차익 실현이 불가능합니다. 남들은 다 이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 나는 매일같이 이 물린 구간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분들 제가 종목 하나하나 다 케어해 드릴 거고요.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시장에서 오래 있으면서 이 간절한 주주분들의 이런 고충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아예 올해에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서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한 실전 매매를 주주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고, 이 만약에 라이브 방송이 시간적 여유가 안 되신다라고 한다면요, 제가 직접 문자로도 당일 종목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이 문자로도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에 오셔가지고 제가 올려드린 타점만 보셔도 좀 신뢰가 생기실 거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렇게 육 개월 정도 저와 함께 하시다 보면 저 없이도 혼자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실력까지 좀 쌓게 될 거고요. 제 방송 보시는 우리 구독자 주주분들은 제가 선착순 백 명한테만 받고 있으니까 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기회 잡으셔가지고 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좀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제 개인 번호로 복리라고 이 복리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